자, 이번 시간에는요, 혹시 나도 치매? <laughs> 저도 깜빡깜빡해서 냉장고에다 핸드폰을 뒀더라고요. <laughs> 제가 일 인 몇 역을 하다 보니까 핸드폰이 없어졌어요. <laughs> 갑자기 김장하다가, 그때 김장할 때인데 김치 담그다가 뭐, 뭘 가지러 갔다가 <laughs> 냉장고에다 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치매? 자, 알츠하이머 유무를 가리는 간단한 테스트 방법. 비싼 돈 주고 병원에 가서 오랜 시간 기다리고 복잡하게 하시는 것보다 아주 간단하게 여러분이 치매인지 아닌지 유무를 가리는 간단한 테스트 방법, 이번 시간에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적을 나눈 온전한 채식의 김평호 박사님의 그 책 내용에서 발췌한 내용들이니까 여러분들이 잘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처음에 오셔서 검사하실 때요, 이 중금속의 레벨이 많, 중금속이 많이 축적되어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수은, 카드뮴 이런 것들은 주로 여러분들이 어, 뭡니까? 납, 수은, 카드뮴은 생선을 많이 드시는 분들에게서 많이 일어나는데요. 사실 암 환자들이 중금속, 인체 독소가 많이 쌓이면 쌓일수록 암이 상당히 빨리 진행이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금속 배출해내고 인체 독소 배출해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데, 먹는 것으로 의해서도 이런 중금속이 축적이 되지만 알츠하이머 병과 이 뭡니까? 소아마비병의 근본적인 원인이 바로 이 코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왜 요새 티비에 보면 암 환자분들이 다 어디로 가세요? 도시에 사시던 분들이 산으로 가세요. 예. 왜 그런지 아시, 아시겠어요? 중금속이나 환경 호르몬에 덜 노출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알츠하이머 질병은 이 코와 뇌의 냄새를 주관하는 부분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 후에 이 뇌의 다른 지역으로 이렇게 퍼져서 결국은 대부분의 뇌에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공기 중에 콧구멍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환경오염 물질로부터 문제가 시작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콧구멍으로 흡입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폐기능이 안 좋으신 분들이 유칼립투스 오일을 상록수 나무가 많은데 이런 데서 이, 이런 소나무 향을 흡입하고 이 피톤치드를 흡입하는 게 굉장히 여러분 건강에 폐가, 폐활량이 높아지고 폐총량이 높아지면서 폐동맥의 산소 공급이 잘 되기 시작하면 폐기능이 살아나면서 뇌까지 쫙 연결되면서 뇌신경이 쌩쌩해져요. 그래서 뇌동맥이 막힌 것들이 뚫리기 시작합니다. 이게 우리 인체가 과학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호흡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자, 그런데 이 코의 구조는 직접적으로 외부 물질이 뇌신경에 전달할 수 있도록 아주 코와 뇌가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코 안에 후각신경 조직의 신호가 뇌로 직접 방해 없이 직접 전달되게 돼 있어요. 자, 코와 뇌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피와 뇌 사이의 막을 비비비, Blood Brain Barrier라고 해서요. 이 피와 blood와 이 뇌 사이에 barrier, 장벽이 이렇게 있는 이 비비비를 통해서 인체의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기도 하고, 요게 어디로 가냐면 씨엔에스라고 Central Nerve System이라고 하는 중추신경계로 쫙 연결이 돼서 여러분 온몸의 기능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코가 막히지 않는 거 되게 중요하겠죠. 예, 이 알러지 비염 있는 분들, 그래서 그리고 저기 뭡니까, 그 저녁에 잠 못 주무시고 호흡 못하는 수면 무호흡 장애 있는 분들, 건강이 완전히 레벨이 바닥을 치는 이유가 이겁니다. 비비비 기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셔야 돼요. 게다가 이, 이 ske, skeletal muscle이라고 이 골격근 이 통해서 신경 통로를 통해서 세포가 복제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 비비비와 이 소아마비 바이러스의 감염 통로이기 때문에 이 코와 뇌의 기관이 얼마나 알츠하이머나 건강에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지 이번 시간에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이 무심코 지나쳤던 모든 부분들에 있어서 여러분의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좋은 비결들이 있거든요. 자, 이것을 아주 강력하게, 그래서 피와 뇌 사이의 막 비비비를 통하는 경로가 바로 소아마비, 이 폴리오 바이러스 감염 통로라는 사실들을 과학자들이 발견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도 마찬가지예요. 이, 이 유칼립투스 오일 같은 거 이렇게 활용하시는 분들이 세균이 빨리 죽어요. 뇌로 이렇게 흡입할 때. 폐기능도 또 빨리 좋아지고, 기침 많이 하시는 분들. 자, 이것을 아주 강력하게 하면 캐나다 공중보건당국이 천구백삼십 년대 학생들에게 폴리오 발병이, 이 소아마비 발병이 높아질 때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 소아마비인 사람들한테 콧구멍에 내피막을 지집니다. 여러분 이거 연관성을 생각하실 수 있겠어요? 아니, 웬 소아마비에 콧구멍을 지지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왜 암 환자가 이 코에다가 이거 프로폴리스를, 이, 저, 저 뭡니까? 유칼립투스를 흡입하지? 이해되십니까? 비비비, 이 뇌와 피 사이의 혈관의 통로가 central nerve system, 중추신경계를 확 자극해서 이 멘톨 성분이 많은 유칼립투스 오일이 들어가면 뇌신경이 확 살아나요. 예, 세포의 산소가 많아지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암 환자분들이 시골로 가셔서 이런 좋은 공기를 흡입하는 게 여러분 건강에 얼마나 유익한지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해가 안 가잖아요, 연관성이. 소아마비 바이러스가 있는 사람들이 이 콧구멍을 지지네요. 자, 보세요. 자, 이십 세기 초에 이 코의 후각 수용체 세포들이 폴리오 바이러스, 소아마비 바이러스가 뇌로 들어가는 주요한 경로라는 것을 밝혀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어떤 분이 며칠 전에 검사하는데 이래요. 어, 왜 내 몸에 알루미늄이 있고 수은이나 중금속, 납과 같은 카드뮴 이런 중금속이 왜 생기는 거죠? 물론 여러분들이 생선이나 이런, 음, 이런 음식에, 동물성 음식에 의해서 중금속에 감염될 수도 있지만, 또 정제소금에도 알루미늄이 많이 있지만 이게 다 먼지 중에도 있다는 것입니다. 먼지 중에도.
그리고 그렇다고 시골에 가도요, 농사 많이 짓는데 농약 많이 치고 제초제 많이 뿌리는 데는 또 안전하지가 않습니다. 예, 그래서 막 우울증이 오고 이런 분들이 많아요. 역학조사에 보면 그 동네 우물에 이 중금속, 저 뭡니까, 농약, 제초제 이런 것들 때문에 감염돼 갖고 뇌 기능에 이상이 생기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주하는 환경도 여러분의 건강에 상당히 중요한 어, 자리를 차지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지 중에 흡입했는데 알루미늄, 카드뮴, 금, 망간 등이 이 신경세포 후각 수용체를 통해서 뇌에 옮길 수 있는데 한 시간에 이 밀리미터 속도로 옮겨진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빠르죠? 하루에 이 인치를 가는 속도입니다. 대단한 속도죠. 자, 그런데 이 이론에 의심을 하는 사례 연구 보고도 있긴 합니다. 선천적으로 아예 후각신경이 없는 사람도 알츠마, 알츠하이머에 걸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대개 음식물 때문에 그러겠죠. 자, 그런데 분명한 것은 뭐냐면 바이러스나 박테리아나 프리온가스 같은 것은 바로 이 후각기관을 통해서 뇌로 들어가서 퍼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호흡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여기 재밌는 이 엑스레이를 좀 보겠습니다. 자, 여기 알츠하이머와 파킨슨병의 임상 징후 중에 하나가 바로 후각, 냄새를 못 맡는, 특별히 오른쪽이 아니라 뇌, 뇌 왼쪽에 있는 코의 냄새 기능을 못, 못 맡습니다. 그래서 후각 상실이 처음으로 나타난다는 것이 분명한 사실입니다. 자, 인식 퇴화를 알아볼 수 있기 전에 이런 임상 징후가 나타납니다. 여러분들이 볼 때는 어느 쪽이 알츠하이머나 파킨슨병 치매인 것 같으세요? 이쪽일까요? 이쪽일까요? 얼핏 볼 때 어느 쪽인 것 같으세요? 이쪽? 이쪽? 이쪽이 알츠하이머 것 같으세요? 반대입니다. 자, 이게 이 라벤더 향을 이렇게 뿌렸을 때 뇌의 central nerve system에서 자각을 해요. 향에 대해서 자각을 하니까 이게 붉은색이 자각하면서 오는 인지기능이 깨어나는 겁니다. 냄새를 맡아요. 요건 알츠하이머가 아니고 정상입니다. 자, 여기 보니까 후각 기능의 변화를 이용해서 알츠하이머의 진행을 예측 진단하는 수단으로 이제 사용하는데, 여기 보시면 후각 기능 뒤에 숨겨져 있는 뇌 질병 표지자를 발견했는데 보니까 엠알아이 영상 촬영을 할 때 냄새에 반응해서 뇌에 각기 다르게 작용한 것을 과학자들이 발견해냈어요. 그래서 라벤더 향을 이렇게 맡게 했더니 알츠하이머 환자들은 냄새를 못 맡아요. 이쪽에. 알츠하이머나 파킨슨 환자들은 냄새를 못 맡고 정상인들은 냄새를 다 자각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이 보니까 알츠하이머 환자의 뇌가 어느 쪽이에요? 이쪽이고 파킨슨도 이쪽이 정상입니다. 자, 그래서 알츠하이머 때문에 냄새를 구분할 수 있는 기능이 변했는데, 자, 여러분들 간단하게 내가 알츠하이머인지 치매인지 자각할 수 있는, 뇌 기능이 내가 퇴화되어 있는지 자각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여기 땅콩버터 상품명은 여러분들이 잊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땅콩버터를 이제 뚜껑을 열고 검사를 하실 거예요. 자, 초기에 이런 비싼 검사를 할 수가 없는 분들, 자, 재미있는 연구가 발표됐습니다.
플로리다 대학의 연구팀이 피넛버터, 땅콩버터하고 삼십 센티미터 자만 있으면 알츠하이머 유무를 판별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이제 되게 지금 이제 <laughs> 주의하실 나이죠. 어, 요새는 점점 빨라지시더라고요. 왜냐하면 동물성 단백질이나 동물성 지방들을 많이 먹기 때문에 뇌 동맥류가 심각해져요. 예, 그래서 그것도 먹는 음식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는데, 자, 왼쪽 콧구멍을 통해서 우리가 냄새 맡는 것을 주로 우리의 왼쪽 뇌에서 처리하고, 오른쪽 콧구멍을 통한 냄새는 오른쪽 뇌가 담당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고려하시고요. 자, 어떻게 하시냐면 요 사진을 한번 보세요. 자, 요 사진처럼 이제 임상심리학자가 이 알츠하이머인지 치매인지 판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두 눈을 감고 코로 한쪽 코는 손으로 이렇게 막아요. 그리고 한쪽 코에다가 삼십 센티미터 자를 이렇게 가까이 대고 여기다가 피넛버터 뚜껑을 열고 냄새를 맡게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피넛버터 뚜껑을 열고 이렇게 한쪽 코는 이렇게 막고 냄새를 이렇게 맡게 합니다. 점점 점점 가까이 오게 해요. 이렇게. 이 냄새를 분별할 수 있는지 없는지. 자, 요 방법을 구체적으로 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주변에 이제 가족들도 테스트해보면 좋습니다. 자, 두 눈을 가리고 눈을 감으시고요. 자, 입도 막으시고요. 코로만 숨을 쉽니다. 지금 구호흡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데 그 다음 한쪽 콧구멍을 이렇게 막으시고 한 손으로는 삼십 센티미터 이렇게 자를 들고 막지 않은 콧구멍 가까이 이렇게 가져갑니다. 그리고 눈과 입과 한쪽 콧구멍을 막은 다음에 피넛버터 뚜, 통에 뚜껑을 자 끝에 가져가서 이렇게 열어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피넛버터 냄새를 알아들 때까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콧구멍 가져에 이렇게 가져갑니다. 자, 그래서 피넛, 어우, 냄새가 저는 나거든요. 자, 그런데 <laughs> 자, 여기 보니까 자, 피넛버터 냄새를 알아낸 거리를 적어놓고 그리고 같은 과정을 다른 콧구멍을 막고 냄새를 합니다. 오른쪽 왼쪽을 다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재밌습니다. 정상인들은요, 피넛버터가 평균 코에서, 여러분들 이 냄새 나세요? 저는 여기서부터 지금 나거든요. 양쪽 다 저 확실히 치매 아닙니다. <laughs> 그런데 정상적인 사람들은 피넛버터가 평균 코에서 십팔 센티미터, 약 칠 인치 가까이 오면 냄새를 알아냅니다. 벌써 피넛버터인지 고소한 참깨 질마향 같은 게 비슷한 게 납니다. 자, 그런데 알츠하이머나 파킨슨 환자들은요, 오른쪽 콧구멍은 정상적인 냄새를 맡을 수가 있어요. 십팔 센티미터 거리에서도. 그런데 왼쪽 콧구멍으로는 약간 오 센티미터 가까운 거리에서야 피넛버터 냄새를 맡습니다. 요 정도 거리에서. 십이 센티미터 거리까지 가면 못 맡아요. 자, 매일 검사에서 똑같이 이런 결과가 반복됩니다. 알츠하이머에 걸린 환자들은 왼쪽 콧구멍으로 냄새를 잘 맡지 못해요. 그리고 정상 그룹의 사람들은 왼쪽과 오른쪽의 차이가 없는데 요 알츠하이머의 통계를 보니까 왼쪽 콧구멍과 오른쪽 콧구멍의 차이가 보니까 십칠 점 사에서 오 점 일, 십칠에서 오를 빼니까 십이 센티미터 차이의 거리가 간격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냄새를 못 맡아요. 자, 그런데 너무 재밌는데요. 자, 오른쪽 도표 요걸 보시면 십이 센티미터 정도 거리가 있죠. 왼쪽과 오른쪽의 콧구멍에서 냄새를 맡지 못하는 거리 간격이 보니까 십이 센티미터 정도 간격이 있어요.
자, 오른쪽 도표를 보시면 왼쪽 콧구멍 후각 기능의 상실이 모든 알츠하이머 환자에게 있더라는 것입니다. 알츠하이머와 뇌 인지장애가 있는 분들 다 보면 냄새를 못 맡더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알츠하이머 환자와 정상적인 사람들의 오른쪽 왼쪽 후각 기능 차이가 약 몇 센치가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됐냐면 십이 센티미터 정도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왼쪽 콧구멍으로 냄새를 잘 맡지 못해요, 알츠하이머 환자들은. 자, 다른 원인으로 치매가 된 환자를 제외한, 뭐 교통사고나 이런 걸로 인해서 두뇌가 손상된 환자를 제외하고 왼쪽 오른쪽 콧구멍으로 냄새 맡는 거리 차이로 검사하는 것은 백 퍼센트 정확하게 다 맞았어요. 그리고 건강한 사람을 상대로 한 왼쪽 오른쪽 냄새 검사도 다 백 퍼센트 맞았습니다. 그런데 알츠하이머 환자를 구분해서 찾아내는 검사는 구십이 퍼센트가 정확했습니다. 이 말은, 어, 얼마나 틀릴 수도 있다는 얘기기는 합니다. 그러나 현재 살아있는 알츠하이머 환자 진단 기준은 여러 가지 페트 영상검사나 척수검사나 굉장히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알츠하이머를 판별하는데 비싸기도 하고 또 굉장히 합병증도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검사 대신에 아주 정확하게 이 피넛버터와 자만, 삼십 센티미터 자만 있으면 판별할 수 있는 검사는 굉장히 정확한 측정 도구로 의료인들에게 많이 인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피넛버터 냄새 검사가 알츠하이머병을 초기에 알아내기 위한 진단 도구로 굉장히 유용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좀 살펴봤는데 요 그림처럼 자, 눈 감고 그 다음에 코도 이제 입도 막고 그 다음에 코를 한쪽을 막고 그 다음에 이 요쪽 뚫린 코로는 삼십 센티미터 자를 대고 피넛버터를 하나 장만하신다면 이거는 드시면 안 됩니다. 발암물질 많은 거 아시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이제 이렇게 가까이 점점 점점 가까이 대보셔서 이렇게 완전히 가까이 가서 냄새 맡는 분들은 뇌동맥류 의심하셔야 돼요. 뇌혈관에 아직 좀 막혀 있거나 그런 거 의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알츠하이머와 파킨슨 아니더라도 간질이나 이런 뇌병변 질환을 의심하셔야 돼요. 냄새를 잘 못 맡는다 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잘 참고하시면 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아주 제가 다양한 부류들이 하도 많이 오시기 때문에 다양한 <laughs> 부류의 이 강의를 준비해서 하는데 이건 여러분들이 다 알아두시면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유익한, 어, 진단 도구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걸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음식으로, 운동으로, 어, 알츠하이머를 예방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두 가지 공부 좀 해봤는데 오늘 도움 되셨습니까? 네, <laughs> 오늘 정신이 확 깨시죠? 자, 오늘 제가 좋아하는 말씀 한 소절 소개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자, 제가 이혜인님을 참 좋아하게 됐습니다. 이혜인님도 대장암으로 마지막에 투병하시면서 상당히 어려움을 많이 겪으셨지만 하늘마을에 좀 오셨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면 제가 참 도움을 <laughs> 드리고 그랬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자, 매일의 다짐이라는 이 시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사랑과 용서는 어쩌다 마음 내키면 하는 그런 것이 아니야.
사랑과 용서는 아침에 눈을 뜨고 저녁에 눈을 감을 때까지 하루의 모든 순간에 사랑이 필요하고 뚜껑 올라올 때 사랑이 필요합니다. 뚜껑 올라올 때 용서가 필요합니다. 뚜껑 올라올 때 뭐가 필요해요? 예, 화해가 필요합니다. 너무 좋죠. 예, 이거 우리가 매일매일 잊어버리잖아요. 저도 매일매일 잊어버려요. 예. 그래서 순간마다 wake up! Wake up! 새들이 지저귀는 짹짹짹짹 소리 들을 때마다 여러분 그 새들의 소리가 우리를 깨우는 소리라고 좀 자각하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죠? 새들조차 나를 깨우는구나. 꽃들이 이 향기로 뇌, 이 뇌 비비비를 자극해서 내가 화내지 말라고, 뚜껑 열리지 말라고, 오늘도 사랑하고 용서하라고, 나에게 이런 지저김이 있구나. 그래서 순간마다 깨어있지 않으면 큰일 나는데 그것이 너와 내가 살아가는 인생인 거야. 알았지? 나도 다시 알았어. <laughs> 너무 좋죠? 하나만 더 소개해 드릴게요. 용서하게 하소서. <laughs> 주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시듯 우리도 이웃을 용서하게 해주세요. 잠시라도 마음에 원한을 품지 말고 입으로만 아니라 마음으로부터도 모든 것을 용서하게 해주세요. 조건을 붙이거나 제한을 두지 않고 전부 요거는 용서할 수 있는데 그것만은 절대 못, 용서 못해. 나에게 월급 떼먹은 거 다 용서할 수 있고 통장 두 개 가진 거 다 용서할 수 있는데 작년에 바람핀 것만은 절대로 용서 못해. 요 부분적인 용서 말고 전부 용서하게 하고 한 번 용서했으면 결코 지나간 일들을 들추어내지 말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용서를 참 배우면 좋을 것 같아요. 나 곧 나는 너를 위하여가 아니라 나를 위하여 너희 죄가를 도말했으니. 죄의 용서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죄의 용서의 기록책에 있는 용서의 기록까지 도말해 버리십니다. blot out 하세요. 그래서 마치 동이서에서 먼 것처럼 우리 죄를 바다에 던져버리신대요. 미가서에 보면. 저는 그게 너무너무 좋았어요. 제가 너무너무 부끄러운 죄들, 생각하기도 수치스러운 그 죄들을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용서하신대요. 우리도 그런 용서를 좀 배우면 좋겠죠. 예, 절대로 용서할 수 없는 부분, 바람피는 부분만은 여자들은 절대로 용서하기 쉬운 부분이 아닙니다. 맞습니까? 살짝 웃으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예, 아픈 상처들이 많으셔갖고. 그런데 한 번 용서했으면 결코 지나간 일을 들추, 들추어내지 않고 모든 것을 물에 흘려보내듯 그렇게 용서하게 해주세요. 예, 여기 지금 다 용서할 수 없는 것 때문에 병이 들어서 오신 분들도 많습니다. 예, 사회적인 건강, social well-being이 회복되셔야 합니다. 그리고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그 사람을 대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저도 모르게 저를 미워하는 사람이 제 앞으로 이렇게 지나갈 때 여러분들 어떠세요? 그 사람은 모른 척하고 가고 싶죠? 저도 그래요. 정말 저를 비난하고 사람이, 하는, 다니는 사람이 제 앞을 지나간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얼마나 비겁하냐면 마치 그 사람을 모르는 척하고 못 본 척하고 지나갔어요. 그날 저녁에 <laughs> 머리, 머리통 박고 <laughs> 기도했습니다. 아직도 저에게 그런 부분이 많이 있어요. 아, 이유 없이 저를 미워하는 사람들 정말 여러분 용서하기가 쉽지 않으시죠? 우리 모두가 연약함이 있습니다. 예. 그때 정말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그 사람을 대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신을 위해서. 저도 그 사람들의 용서를 받아야 할 사람임을 잊지 말게 하시고 겸허한 마음으로 용서하게 해주세요. 저에게 해를 끼친 사람을 더 소중히 여기고 그를 위하여 기도하며 너그럽게 용서하게 해주세요. 이거 잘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요, 이 여러분들은 신체적 건강만을 위해서 여기서 오셨지만 하늘마을이 추구하는 건강은 더블유에이치오의 건강입니다. 예, physical well-being, 신체적으로 건강하고, 그 다음에 멘탈 웰빙, 예, 맨날 내 마음 우울해 꿀꿀해가 아니고 내 마음 평안해. 나를 비난하고 다니는 사람이 앞에 와도 내 마음 뚜껑 올라와가 아니고 평안해. 이게 바로 social well-being입니다. 사회적인 건강. 예, 우리가 여기까지 올라가야죠. 그래야 마침내 spiritual well-being. 예, 그냥 뭐 일 년, 이 년 더 살기 위해서 아둥바둥 하는 게 아니라 누구 거 뺏고 누구를 디디고 일어나야지 여러분들이 잘 사는 게 아니라 모두가 다 하나가 될 수 있는 세상. 예, 모두가 이 건강해질 수 있는 세상. 그게 바로 여러분과 제가 꿈꾸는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말한 진정한 건강의 정의 아니겠습니까? 몇 번이고 용서하는 인내심을 주세요, 주님. 이웃을 용서하는 법을 가르쳐 주세요. 주님이 저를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는 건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께 용서받은 경험이 없어서이죠. 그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죠? 나 같은 죄인도 용서해 주셨는데. <laughs> 그래서 우리 용서 안 될 때 이 말씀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볼까요? 주님이 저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저도 넓은 마음으로 용서하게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